드디어 드론 방제 보조자로 첫 출근하는 날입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 아직 해도 안 떠서 어두운 집합 장소에 약제 희석, 세척 용도로 사용할 물을 뜨러 왔습니다. 방제사님과 약제 배합과 주입량 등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시험 비행 때 들었던 보조 장비들에 대한 교육을 다시 한번 듣다 보니 해가 떴네요. 드론 방제 관련 책에서 봤을 땐 어떤 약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내심 걱정했는데 농협 직원분께서 약제 배합에 관련된 파일을 단톡방에 올려주셔서 어려운 게 전혀 없었습니다.
뚜껑을 떼고 한 바퀴 내지는 반 바퀴 정도 이제 이거를 그 다음에 길 건너서 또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그럼이라는 드론 방제 앱을 이용했는데 이동 시 내비를 이용하거나 농장주님께 작업 관련 문자 발송을 원터치로 처리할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선택해 가지고 여기를 여기로 이제 위치로 가자고.
기능 테스트 이후 실무 첫 비행 시작! 드론이 하늘에 떠서 약제 뿌리는 모습을 영상으로만 보다가 제 눈으로 직접 보니까 너무 멋있고 신기하고 또 감격스러웠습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아까까지 잘만 되던 약제 펌프가 갑자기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근처 철물점이랑 다이소를 다 뒤져서 석유 스포이드를 겨우겨우 구해서 말통으로 옮겨 담고 들어 날라가지고 드론 약통에 직접 주입을 해야만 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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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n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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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대로야. 어, 하나, 띵, 배터리, 띵,
드론이 비행할 때 필요한 배터리도 체크를 해줘야 합니다. 배터리 무게가 오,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충전 완료된 거 구분을 확실히 안 해두면 또 꼽았다 뺐다 확인해야 돼서 굉장히 짜증납니다. 그래서 충전 완료된 건 라벨이 보이게, 충전이 필요한 건 라벨이 안 보이게 구분해서 배치하니까 일이 편하더라고요. 방제 보조자의 작업 패턴은 꽤 단순합니다. 농장주님께 작업 예정 완료 문자 보내고 드론 이착륙 보조하고 후크 걸어서 고정하고 차량으로 이동하고 요거 반복이더라고요.
나이스 랜딩.
안전 확보와 열사병 예방만 잘하면 어려운 일은 전혀 없습니다. 물론 가끔 약해가 우려되는 필지를 가면 주변 농가와 협의하는 과정이 조금 까다로울 때가 있긴 있어요. 예를 들어 주인이 누군지 모른다거나 아니면 연락이 안 된다거나 그럼 그 필지는 안 하는 게 맞겠죠.
어, 어,
근데 직접 하우스 측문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도르래가 있으면 작업 전후로 원위치 해드리면 됩니다.
어, 찾았다.
이렇게 일몰 시간 전까지 계속 작업하다가 다시 집합지로 모여서 사용한 농약통 반납하면 하루 일과가 마무리됩니다.